어서오세요. 어? 뭐야? 똥꼬 hi! 뭐라고? 코 성형이랑 쌍수하러 왔다고? 무슨 소리야. 이렇게 예쁜데 대체 어디 할 데가 있다는 거야. 솔직히 눈이랑 코는 해야 된다고? 맞긴 해. 자, 일단 저희 성형외과 첫 손님으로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실수가 있을 수 있으니 양해 부탁드립니다. 선을 조금 그려볼게. 쌍꺼풀 라인 한 이 정도 잡으면 되나? 자, 그럼 수술 시작하겠습니다. 코 완성. 아, 맞다. 주사 안 넣었다. 미안. 아팠지? 이제 꼬매볼게. 일 분만 기다리고 있으면 쌍꺼풀 생길 거야. 짠! 야, 쌍꺼풀 예쁘게 잘 됐네. 미안, 마취를 너무 늦게 해가지고 많이 아팠지? 자, 똥꼬야. 이제 연고만 바르면 되거든? 자, 똥꼬야. 예쁘게 됐으니까 이제 가봐. 잘 가. 뭐라고? 눈탱이가 밤탱이가 됐다고? 미안. 내가 쌍꺼풀 수술 처음 해봐가지고. 미안, 똥꼬야. 미안. 어? 야, 똥꼬 너가 여기 웬일이야? 뭐라고? 며칠 전에 눈이 와서 눈사람을 만들었는데 눈사람이 지금 녹고 있으니까 좀 고쳐달라고? 이제 하다하다 눈사람을 고쳐달라 하네. 참. 너 반려등록증은 가져왔어? 안 가져왔다고? 반려등록증이 없다고? 야, 그럼 치료가 할 수가 없어. 나중에 가져올 테니까 지금 빨리 좀 해달라고? 알았어. 나중에 꼭 가져와야 돼. 음, 일단 더 녹지 않게. 이제 더 이상 녹지 않을 거예요. 혹시 성함이? 눈똥이야? 얼음 연고를 좀 바르고 발라주면 짠! 여기도 짠! 얼음 스프레이로 고정까지 해주면 짠! 근데 너무 허전한데 제가 좀 꾸며드릴게요. 자, 모자도 쓰고 목도리도 매주고 손도 만들어줄게요. 단추도 달아주고. 음, 뭔가 허전한데. 아! 짠! 완성! 야, 똥꼬야, 치료 다 했거든? 너 위에 있는 구름 절대로 만지면 안 되고, 그리고 눈사람 이건 가지고 놀면서 키우면 절대 안 돼. 그냥 관상용으로 전시해둬. 똥꼬야, 너가 이제 하다하다 눈사람까지 키우냐. 바보 같은 건 여전하네. 힘든 일 있으면 언제든지 연락하고. 잘가. 빠빠이. 빠빠. 어서오세요. 어? 뭐야? 똥꼬? 야, 똥꼬야, 너 연락도 안 되고 뭐했어? 왜 이렇게 달라진 거야? 염색도 했네? 뭐라고? 여기가 짝사랑을 이루어주는 곳이 맞냐고? 맞긴 한데 일단 이거 쓰면 우주 카페로 이동될 거야. 짠! 근데 설마 아직도 너 걔 좋아하는 거야? 너 유치원 때부터 걔 좋다고 졸졸 따라다녔잖아. 순발이었나? 아니라고? 일단 너가 좋아하는 사람 생각하면서 편지를 써봐. 여기 중에 골라서 쓰면 돼. 어, 야, 다 썼어? 이제 이거 편지지에 넣어줄게. 짠! 이제 너의 속마음을 털어놨으니까 자, 넌 이 두 가지 음료 중 하나만 선택할 수 있어. 이 라임 주스를 마시게 되면 너가 좋아하는 사람과 사귈 수 있어. 그치만 언제 헤어질지는 아무도 몰라. 무조건 헤어지게는 되어 있어. 이 핑크 라임 주스를 마시면 그 사람과 평생 세상에서 제일 친한 친구로 지낼 수 있어. 어떤 거 먹을래? 라임 주스 마시겠다고? 괜찮겠어? 언제 헤어질지 모른다니까? 괜찮다고? 그 사람과 꼭 사귀고 싶다고? 알겠어. 마셔. 자, 이제 돌아가면 짝사랑이 이루어져 있을 거야. 잘가, 똥꼬. 자, 이제 편지지들을 주인에게 돌려보냅시다.
맛있는 솜사탕 주세요. 냠이냠. 어서오세요. 옌님 솜사탕 가게입니다. 어? 똥꼬야! 야, 너 왜 이렇게 오랜만에 왔어? 어? 뭐라고? 너 몸에 손대지 말라고? 아, 미안. 며칠 전에 연락했는데 왜 안 봤어? 뭐라고? 너가 꼭 봐야 되냐고? 뭐야, 안 본 사이에 왜 이렇게 달라졌어? 근데 염색도 좀 신기하게 하고 옷도 크롭티 입고 화장도. 야, 너 무슨 일 있어 혹시? 뭐라고? 모날 빠냐고? 이제 나 같은 찐따랑 안 논다고? 뭐라고? 너 왜 자꾸 말을 그렇게 하냐? 빨리 딸기 솜사탕이나 만들으라고? 하, 그래, 알겠어. 잠깐만, 똥꼬 쟤는 어떻게 만날 때마다 흑화돼서 오냐? 맛있는 솜사탕 만들어주면 나한테 기분 좀 풀겠지? 자, 딸기가루 부어주고 여기 안에 넣어준 다음에 막대기 준비해주고 돌려요. 짠! 완성! 자, 똥꼬야. 다 만들었으니까 먹어. 할 말 있다고? 할 말이 뭔데? 솜사탕 좀 치우고 말해. 뭐라고? 앞으로 연락하지 말라고? 우리가 몇 년 친구인데 연락을 하지 말래. 뭐라고? 너 일진 됐으니까 연락하지 말라고? 야, 너 설마 너 괴롭힌 애랑 한패 먹었냐? 너 진짜 실망이다. 나도 그런 너랑 친구하기 싫거든? 너 빨리 가버려. 이거 먹지 마. 에휴, 어떻게 나한테 그러냐. 진짜 너무해. 어서오세요. 옌님 토스트 가게입니다. 어? 뭐야? 똥꼬잖아. 똥꼬 네가 여긴 어쩐 일이야? 토스트 사러 왔다고? 메뉴판 여기 있으니까 메뉴 다 고른 얘기해. 딸기 버터 토스트 하나 달라고? 너 근데 굳이 왜 우리 가게 와서 토스트 먹는 거야? 너 나한테 할 말 있니? 일단 토스트나 빨리 만들어 달라고? 알겠어, 기다려. 흠. 먼저 버터 발라주고 딸기잼도 그 위에 발라주면 끝! 야, 토스트 다 만들었거든? 할 얘기 이제 해봐. 뭐라고? 나랑 화해해주려고 왔다고? 화해하려고도 아니고 화해해주려고? 누가 너랑 화해해준대? 나 진짜 궁금해서 물어보는 건데 너 그때 나 왜 배신했냐? 어떻게 너가 나한테 그럴 수가 있어? 우리가 몇 년 친군데? 뭐라고? 저번에 우주 카페 갔을 때 그 음료수 마시면 춘발이랑 이루어진다고 했으면서 안 이루어졌다고? 그래서 나 배신한 거야? 그거는 부작용이 있을 수도 있는 거고. 하, 그럼 그때 나한테 솔직하게 얘기했었어야지. 어떻게 일진이랑 손을 잡을 수가 있어? 뭐라고? 내가 화내는 거 보고 화해하기 싫어졌다고? 하참네. 나도 너랑 화해하기 싫거든? 빨리 가. 너 같은 친구 나도 필요 없어. 고작 그런 걸로 친구를 배신하냐? 그것도 몇 년 친구를? 잼 다 흐른다. 빨리 먹어라. 잘 가. 어서오세요. 옌님 버블티 가게입니다. 어, 뭐야? 똥꼬? 너 다시 머리도 염색하고 화장도 예쁘게 하고 옷도 완전 귀엽게 입었네. 아니지. 야, 너가 여기 무슨 일이냐? 뭐라고? 나한테 진심으로 사과하고 싶어서 왔다고? 뭐? 너가 정 그렇다면 나 배신했던 거 미안하다고? 그 일진이랑 손절도 했고 다시 나랑 친하게 지내고 싶다고? 음, 이제 다시는 안 그럴 거지? 알겠어. 일단 왔으니까 버블티 주문부터 해. 여기 메뉴판 있거든? 타로 버블티 하나 달라고? 잠시만. 자, 먼저 얼음 넣어주고 펄 넣어주고 타로 분말가루, 마지막 우유까지. 자, 여기 다 만들었어. 너 나한테 사과한 거 그거 다 진심이지? 나 진심으로 알고 너 사과 받아준다. 나도 그때 심하게 화냈던 거 미안해. 이제 배신하지 마. 알겠어? 어? 빨대 없냐고? 아, 맞다. 빨대 없는데.